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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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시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열차 후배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드디어 어떤 에이언즈의 몰락을 얻는 날이기 때문에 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들어가자! 어떤 에이언즈의 몰락? 너무 예쁘다. 그 오늘은 나부 스토리 좀 밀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클라라 뭐야? 무슨 일이야? 오빠, 요즘 시간 있으신가요? 아, 이거, 이거 그거네. 각 캐릭터마다 그거를 주잖아요. 임무를 주잖아요.
열차가 곧 야릴로 식스를 떠날 예정이오니.
어? 나부 선주 육 회용 뭐야? 어? 뭐야? 사형이야? 갑자기?
기억하지. 사람은 다섯이나 대가는 셋일지니. 경원, 넌 그 중에 없었지. 사람은 다섯이나
어, 다낭, 다낭 너는 왜 그래?
대가는 셋일지니 중 하나다.
아니, 오씨, 악몽 꿨나봐.
야릴로 식스의 개척 여정도 일단락됐으니 은하열차도 이제 다음 행성으로 출발할 거야.
그래, 담행선지가 뭐? 이름 맞춰볼게요, 누나. 나부 아니야, 나부? 선주 나부 아니야?
승객 여러분, 워프 항로 회의를 시작합니다.
아니, 무슨 회의도 해?
오랜만이야, 은하열차 여러분.
어?
난 카프카라고 해.
아니, 누나 어디다가 이제 와? 아니, 이 누나 뭐야 도대체 갑자기?
때마침 다들 이
스텔라론 헌터.
와, 둘 다 예쁘네요. 아니, 근데 이 누나는 나한테 스텔라론을 박아놓고 도망가면 어떡해.
모임을 방해해서 미안한데 내 부탁을 듣고 나면 날 이해하게 될 거야.
어머니인데. 나는 카프카 누나 밑으로 가야겠다.
나는 너희가 목적지를 변경해줬으면 해.
스텔라론 헌터. 컴퍼니의 수배전단에 서긴 하지만 널 본 적이 있어. 현상금이 천문학적이던데?
진짜 루피 마냥 막 삼십억 달려있는 거 아니야?
게다가 생사 무관이라니. 네
난 극찬이거든. 현상금이 높을수록 찬사가 쏟아지니까.
야, 이 사람 그러면은 삼십억 신용 포인트 다 카프카 넘기면은 너무 좋은데? 바로 넘겨버려 그냥.
그러고 보니 헤르타 씨도 너희를 스스로 운명을 볼 수 있다고 말하는 미친 사람이 목숨이 아깝지 않은 미치광이들과 함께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걸 쫓고 있어 라고 극찬했었지.
그래, 그러니까 얘네가 을랑이랑 카프카랑 스텔라론 헌터잖아요. 근데 얘네가 따르는 사람이 그 엘리오잖아.
헤르타 씨는
나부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들어본 적 있죠? 반드시 가야지.
선주 연맹 여섯 척의 거함 중 하나, 선주 나부.
뭐야?
알고 있지?
함선이야? 나부가? 아니, 거기가 함선이라고? 그럼 얼마나 큰 거야 도대체?
지금 그 선주가 워프 두 번이면 닿을 가까운 곳에 있다는 건 모르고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 함선이라서 막 떠다니나 봐요.
게다가 시스템 시간으로 사십오 시간 전, 한 스텔라론이 나부에서 폭발했어.
아니 근데 스텔라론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건데 이렇게 막 퍼져 있어도 돼? 이 정도면은 국, 각 국가마다 대비책을 하나씩 마련해뒀지 않을까요?
때 아닌 봉변이지.
선주 연맹은 우리처럼 쉽게 넘어가지 않을 걸세.
어?
수렵의 표적이 된 이상 너흰 더 이상 헌터가 아닌 사냥감인 거고, 연맹은 우주 끝까지 너희를 추격하겠지.
수렵의란. 아니 쟤 그거잖아. 그 약간 켄타우로스 같이 생겨가지고 활 쏘고 있는 애 아니에요?
간단해. 그 스텔라론은 우리와 무관해. 하지만 선주는 모든 책임을 스텔라론 헌터들한테 뒤집어 씌웠지. 내 동료 블레이드가 옹기군한테 잡혀갔어.
아까 걔네 끌려가던 애.
난 그를 데려오고 이번 스텔라론 위기를 해결해 우리의 혐의를 벗고 싶고.
운기군. 운기군이 나부의 처리대 느낌인가 봐요.
아, 싫어! 안 들을 거야. 우린 은하 열차팀이지 스텔라론 봉인 전문 업체가 아니라고.
근데 이 누나 입장에서도 이해가 되는 게, 이 누나는 지금 자기가 만년설에 갇힌 이유를 찾고 있잖아. 근데 지금 뭐 야릴로에서도 그렇고 뭐 수확이 하나도 없어. 그래도 인생이 좀 긍정맨이라서 다행이지.
물론 관여하지 않는 방법도 있어. 언젠가 이 별의 궤도는 또다시 막히고 말겠지만 비행선의 절반에 달하는 주민들이 목숨을 잃게 될 거야.
진짜 안 갈 순 없게 만들어놨네.
않겠지만 난 나부에는 못 가.
왜 못 가, 다나. 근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마세 누님과 데이트를 해. 마세 누님 플러팅해. 나쁘지 않아.
선주 출발!
들어가자, 선주 나부.
곧 워프가 시작됩니다.
어? 뭐야, 또 워프한다.
오!
와, 이거 근데 볼 때마다 진짜 십간지. 야, 저거 뭐야? 응?
와! 이곳이 선주구나!
뭐야?
야릴로 식스보다 더 큰 것 같아!
와, 존나 간지나 진짜. 와, 야, 저게 입구인가 봐. 오, 뭐야, 여기가 선주 나부구나.
세상에, 여긴 여행객을 위한 길이 아니라 하역용 부두라고!
아니, 근데 왜 부두 같은 데다가, 아니 무슨 관광지 첫 입장이 부두에다 내려주냐?
누가 안내한 거야?
뭐야, 병사가 쓰러져 있는데요?
상처가 심하니 아무 말도 마시게. 마치 세븐스, 육상빙으로 상처를 지혈하는 게 좋겠어.
육상빙.
동상으로 이어지지 않게 잘 조절해줘.
저게 마치 세븐스 누나 그 갇혀 있었던 그 얼음 아니에요?
길을 따라 찾다 보면 또 다른 생존자가 있을 걸세.
이것도 스텔라론의 영향인가? 아씨, 진짜 몬스터는 어딜 가나 했네. 응? 여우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뭐야 얘?
거기 여러분, 얼른 와서 좀 도와주세요.
어? 단풍?
정훈님, 마각의 몸은 사라졌지만 주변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몰라요.
정훈.
상황이 좋지 않으니 한시라도 빨리 저희와 함께 천박사로 돌아가시죠.
아! 나 정훈 봤어. 얘 그거잖아요. 막 스타레일, 혼돈, 영라클 해봤습니다. 거기에 꼭 껴있어 이 새끼가.
My name is Jack.
정훈, 뭐 땡땡땡. 걔네 걔 맞네.
알겠어요. 급할 거 없잖아요. 소녀, 나부 천박사 상단의 사절 정훈이라고 합니다. 은인분들의 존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야, 완전 극존칭인데?
응? 여긴 웰트 아, 아니 웰트 양씨, 그리고 여긴?
이름이 되게 특이하시네. 웰트 양.
<laughs> 비밀스러운 신사분이시군요.
아니 근데 목소리부터가 그냥 너무 매혹적인데? 그냥 여우다. 아리 그 자체.
안전을 생각해서라도 어서 별뗏목의 바다 심장부로 대피하세요. 저는 천박사를 이끄시는 어공님을 뵐 수 있도록 주선해드리고 다음은 그분의 결정에 맡길...
어공? 어공이 이 나라 대통령인가? 아니 근데 얘네는 뭐 처음 만난 외부인한테 이렇게 장관급 인물들을 막 만나게 해줘도 되는 거야?
<laughs> 저를 구해주셨을 때부터 은인분들이 선하시다는 건 알고 있었답니다.
아니 무슨 벨로보그에서도 바로 쿠쿠리아 만나게 해주고 여기서도 어공 만나게 해주고 다 만나게 해주는데?
하지만 그건 소녀도 도울 수 없답니다. 은인분들은 외부인이시니 좋다 보세요. 소녀가 말한 선박이랍니다.
야, 여기는 뭐 날아다니나 봐. 야, 뭐야. 진짜 날아다녀. 와, 와, 지려. 야, 진짜 예전 삼국지에 나올 만한, 와, 진짜 개지리네, 여기. 야릴로보다 한 여섯 배는 간지나는데요?
그럼 소녀, 천박사를 대표해 인사드릴게요. 별뗏목의 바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 오가는 손님들을 담당하고 있는지라 며칠에 한 번씩 듯한 거치레를 해야 하죠.
아, 너 인사과구나. 하, 진짜 힘들겠다, 종훈이도.
천박사의 본부예요. 얼른 출발하죠.
오, 뭐야. 연락처까지 교환했나봐. 말로 좀 하세요. 싸우지 말고요. <laughs> 아니, 얼마나 빌런 관광객이 많았으면은 상태 메시지를 저걸 내나. 진짜 개빡치긴 했나보다. 진짜 정훈 같은 성격이어서 저렇게 인사과에서 담당자 하는 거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아, 성격 안 좋으면 저런 거 못해요. 와, 진짜 실화냐? 아, 존나 간지난다 진짜.
은희님들 일찍 오셨네요. 어공님이 사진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아니 근데 진짜 외부인을 거의 백악관으로 들여보내줘요.
넌 안 가?
예, 어르신. 피해 자료는 경원 장군님께 보고하고 태복사 사람도 불러오거라. 은하열차 승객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
얘가 어공이구나.
너희가 여기 온 이유는 정훈이 자세히 보고했어. 또 있어. 선주는 팔천 년간 하늘을 날며 위기의 순간을 수도 없이 봐왔지.
팔천 년의 역사야.
이번 재난이 까다로운 건 사실.
이거는 뭐 벨로보그가 잽도 안 되는데요?
현재로서는 스텔러론의 영향을 심하게 받은 건 아닌 것 같더군요.
이건 선주연맹의 내부 사정이니 은하열차의 도움은 사양하지.
당연히 빼야지.
존중의 의미로 특별히 널 직접 만나 최종 결정을 전하는 바- 별뗏목의 바다에 있는 출입 기록을 확인한 결과 얼마 전 누군가가 시스템을 해킹해 옥계의 문을 열고 함선의 입항을 안내했어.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있다는데 왜 끼어들어? 어? 시스템을 해킹해 누군가가.
그게 바로 너희 의 해킹 실력은 무척 뛰어났어.
은랑 아니야?
카론 헌터의 일원 은랑이었지. 이건 또 어떻게 설명할 생각일까?
맞네, 은랑 누나가 있네.
그렇게 무서운 얼굴 할 것 없네. 이 소문이 퍼지면 온 은하계가 선주연맹의 손민적들을 비웃지 않겠나?
어? 아까 걔다. 연경 옆에 앉아있던 녀석.
경원 장군님.
진짜 대통령인가봐.
대화를 방해하는 결례를 범했군. 나부의 운기장군 경원이라고 하네.
생긴 거는 그냥 복실복실한 강아지인데.
똑같다.
스텔라론에 관한 일은 열차팀의 도움을 받을 수 없지만 그대들에게 부탁할 일이 있네. 자, 이쪽으로.
이거 악덕사장 아니야? 봐봐. 어공도 지금 눈 피하잖아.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줄 테니 행방이 묘연한 카프카를 유인해 단번에 포박해보게. 기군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사양 말고 말해주게.